안녕하세요. cookpia 보자기님들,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. 제가 통영의 판장식당에서 먹었던 백반집 오이무침은 어떠셨어요, 여러분? 괜찮으셨나요? 그 소금의 양 때문에 조금 짜게 느껴질 수 있는데 소금의 양만 조절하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백반집 오이무침입니다. 오늘은요, 그 판장식당에서 나오는 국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요거는요, 바로 얼갈이 배추, 콩나물만 있으면 되니까 굉장히 또 쉽게 아주 시원한 된장국을 끓이시면 되겠는데요. 일단 여기 지금 제가 생수를 2리터를 붓고 끓이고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뭘 넣느냐, 바로 요거 넣으시면 돼요. 국물 멸치 30g인데 요 보시면 이렇게 내장만 빼고 이렇게 뼈는 그대로 내장만 빼서 준비를 해주세요. 만약에 냉장고 속에서 너무 오래 있어서 약간의 그 습기가 너무 많다 그러면 한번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. 요건 지금 바짝 마른 상태라 그냥 제가 넣을 거예요. 어떤 분들은 대가리 같은 경우는 먹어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약간 쓴맛 나는 건 또 싫어서 그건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 뺐어요. 요거 그냥 끓는 물에 넣으세요. 물에 넣고 여기다 또 뭘 넣냐 하면 바로 요거 넣어요. 북어대가리 같이 넣으세요. 그리고 요 국물에다가 뭘 넣느냐, 건다시마 10cm짜리 한 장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맛술도 2큰술 넣고 요거 끓일게요. 이렇게. 자, 이제 팔팔팔 끓이겠습니다. 자, 한 소끔 김이 나가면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. 얼마나 끓이느냐, 딱 20분 끓일게요. 20분 끓이는 동안 우리 뭐 하느냐, 바로 그 다음 거 넣을 거 준비하시면 되는데 요거 지금 마른 홍고추예요. 마른 홍고추 가위로 잘게 썰어서 준비하시면 돼요. 안에 있는 씨까지 그냥 같이 다 넣으시는 거예요. 워낙은 통영에서는 여기에다가 산초가루랑 방아잎을 넣으셨더라고요. 근데 서울에는 그게 없으니까 그것 대신에 이렇게 마른 홍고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약간 매콤한 맛이 올라오잖아요. 그리고 콩나물 이렇게 씻어서 준비하시고, 콩나물 뭐 아이고 대가리 빼고 밑에 꼬리 빼고 요거 하지 마시고 그냥 다 같이 넣으세요. 편하게. 그리고 여기 얼갈이 배추가 있거든요. 얼갈이 배추 깨끗하게 씻어서 요것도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3cm 길이로. 딱 숟갈 안에 안착이 될 수 있는 그 길이로 써시면 돼요. 이렇게. 삶아서 하는 건 어때요? 삶아서도 괜찮아요. 만약에 얼갈이 배추가 삶은 게 있다 그러면 삶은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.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같이 넣을 거니까요. 이렇게 어슷어슷하게 썰어서 같이 넣어주세요. 너무 두껍게 말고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국에 넣는 그 스타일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
그리고 대파 잎은 그냥 이렇게 뚝뚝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팔팔팔 끓여놓은 국물이 지금 다 만들어졌는데요. 이 국물은 채 거르거나 이러지 마시고 그냥 채로 건져내시면 돼요. 이렇게 깔끔하게. 자, 요 정도 됐으면 여기에다가, 요게 지금 딱 2리터예요. 아까 준비했던 얼갈이 배추 다 넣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우리가 준비했던 콩나물도 다 넣으세요. 콩나물. 다진 마늘 넣고요. 그리고 요거 된장이거든요. 된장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같이 살살살살 풀어서 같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준비했던 거 있죠. 매운맛 내야 돼요 했던 거 요거. 그리고 대파 올려주세요. 이렇게 넣고 콩나물 넣었으니까 뚜껑 닫고 끓여요. 언제까지? 콩나물 익는 냄새가 나는 거는 불과 5분밖에 안 되는데 한 10분 정도 더 끓이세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불을 줄이고 간 맞춰서 조금 더 끓여서 완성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얼갈이 배추랑 콩나물 넣은 국은 국물 양념만 다 되어 있으면 금방 만들어지는 거예요. 아셨죠? 지금부터 끓일게요. 자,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나물 익는 냄새가 정말 구수하거든요. 짠! 오, 딱 제가 원하던 그 상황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된장은 1과 2분의 1큰술 넣었잖아요. 이제 간장을 1큰술 넣으세요. 국간장입니다. 국간장 1큰술 넣고 딱 5분 정도만 끓이세요. 자, 지금 얼갈이 배추 자체가 부드러우면서도 물컹하게 씹히는 그 맛이 좋고요. 콩나물도 지금 다 익었거든요. 여기에 나는 매콤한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하나 더 넣거나 아니면 경상도 분들은 방아잎, 그다음에 산초가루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제가 그 식당의 맛을 유추해 보면 분명히 산초랑 방아잎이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서울에서는 방아잎 산초가 사실 구하기도 힘들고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렇게 그냥 잡수시고 여기에다가 간만 맞추면 되는데 제가 지금 먹어봤더니요. 딱 소금 1 작은 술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보다 더 짜면 그건 짜게 드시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. 보세요. 굉장히 구수해 보이죠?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튼실한 콩나물 굉장히 아삭아삭하겠죠? 요 맛이 나와야 됩니다. 너무 축 늘어지거나 이거보다는 딱 요 맛이 나와야 되는데 요거 우리 망고 감독님 나와서 한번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? 어제 술 드셨어요?
많이 먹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오늘 이게 해장이 될 거예요.
제가 먹었던 그 판장식당의 그 얼갈이 된장국과 똑같은지 저도 맛을 한번 보겠어요. 어떠세요?
선생님 간이 딱 맞아요, 선생님.
그쵸? 완전 간이 맞죠? 그러면 저처럼 약간 삼삼하게 먹지 않고 딱 슴슴하게 먹는다 그러면 소금 1작은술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망고 감독처럼 나는 약간 좀 간간해야 맛있어 하시는 분들은 소금 1작은술 넣으세요. 와, 어우 깊어. 저는 여기다가 방아잎 좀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뭔가 보양식 먹는 느낌인데, 선생님?
들어가서 잡수세요. 들어가서. <laughs> 아침국으로 아주 그만인 백반집 된장국. 손님 왔을 때도 요거 한 대접씩 드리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우리 요새 에어컨 바람에 너무 시리잖아요. 이럴 때 한 그릇씩 따끈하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판장식당 시리즈는 저번에 했던 오이무침, 오늘 된장국까지 두 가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